살림남 사백십삼 회 박서진 가족 마카오 여행 중 긴박한 상황 발생, 아버지의 숨겨진 고통. 지난 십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분 사백십삼 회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과 함께 긴박한 순간을 선사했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부모님 여동생 박효정과 함께 꿈에 그리던 마카오 여행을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평온하고 화기애애했던 가족 여행은 늦은 저녁 갑작스러운 위기로 뒤바뀌었습니다. 관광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오던 중 박서진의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다리 통증을 호소하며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은 것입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가족 모두가 당황했고 아버지는 가방에서 급히 약을 꺼내 복용해야 했습니다. 해외 여행지에서 벌어진 돌발 상황에 시청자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 아버지의 눈물겨운 희생. 바닥에 주저앉아 고통을 감추지 못하던 박서진 아버지는 이후 인터뷰에서 별표 별표 아프지만 좀 움직일 수 있어 여행을 따라왔습니다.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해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 별표 별표고 말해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아들은 물론 가족들에게 부담을 주기 싫어 고통을 숨겨왔던 아버지의 깊은 속내가 드러난 것입니다. 늦게야 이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는 별표 별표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 별표 별표며 다급히 약을 챙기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가족을 향한 깊은 사랑 때문에 자신의 고통을 숨겼던 아버지와 뒤늦게 이를 알아차린 어머니의 모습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의 불안감과 아버지의 위로 너희만 좋으면 됐다. 예상치 못한 아버지의 통증에 박서진 역시 크게 불안해했습니다. 별표 별표 부모님 생각은 안 하고 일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습니다. 병원도 모르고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비행기 기표를 당장 끊어도 열두 시간은 걸릴 텐데 별표 별표라며 타국에서 겪는 긴박함과 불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오히려 가족을 위로했습니다. 별표 별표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아들 딸하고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서 좀 낫다. 별표 별표고 말하며 힘든 상황에서도 자식들이 즐거워하는 모습에 기쁨을 찾는 아버지의 깊은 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상치 못한 여행지의 위기 속에서도 서로를 걱정하고 위로하는 박서진 가족의 모습은 희생과 사랑이 담긴 가슴 뭉클한 순간으로 시청자들에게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지난 십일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분 사백십삼 회는 박서진 가족의 마카오 여행 이야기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박서진은 부모님 여동생 박효정과 함께 마카오의 화려한 관광지를 돌아다니며 화기애애한 가족 여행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평온했던 여행은 늦은 저녁 예상치 못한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관광 일정을 마치고 숙소로 돌아가던 중 박서진의 아버지가 갑작스러운 다리 통증을 호소하며 바닥에 주저앉은 것입니다. 아버지는 가방에서 급히 약을 꺼내 복용했지만 당황한 가족들의 불안함은 쉽게 가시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이후 인터뷰에서 별표 별표 아프지만 좀 움직일 수 있어 여행을 따라왔습니다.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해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 별표 별표고 털어놓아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이 사실을 뒤늦게 알게 된 어머니는 다급히 약을 챙기며 별표 별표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 별표 별표고 자책했습니다. 박서진 역시 별표 별표 부모님 생각은 안 하고 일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습니다. 병원도 모르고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비행기 티켓을 당장 끊어도 열두 시간은 걸릴 텐데 별표 별표라며 해외 여행지에서의 긴박한 상황과 불안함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위기 속에서 박서진 가족의 진정한 사랑이 빛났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아버지는 별표 별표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아들 딸하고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서 좀 낫다. 별표 별표고 오히려 가족을 위로했습니다. 서로를 탓하기보다 걱정하고 위로하는 이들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가슴 뭉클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이러한 가족 사랑은 박서진이 오랫동안 가족을 위해 헌신해온 삶의 태도와 맞닿아 있어 더욱 깊은 울림을 줍니다. 박서진 가족의 가슴 먹먹한 사랑 희생과 헌신의 별표 별표 서사. 박서진 가족의 서사는 단순한 스타 가족의 일상 공개가 아닙니다. 이는 한국 대중이 가장 공감하는 희생과 헌신의 가족 드라마이며 이번 마카오 여행 에피소드에서 그 깊이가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일. 아버지의 미안함 가장의 별표 별표 무게. 아버지가 인터뷰에서 밝힌 별표 별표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 별표 별표는 말은 단순한 건강 악화에 대한 푸념이 아닙니다. 이는 가족을 위해 평생을 바쳐온 가장이 병으로 인해 더 이상 자신의 역할을 충분히 하지 못한다는 자책감이 담긴 무거운 고백입니다. 자녀들과 함께하는 여행이 기쁘면서도 아프다는 사실을 숨겨야 했던 아버지의 마음은 많은 중장년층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과 눈물을 자아냈습니다. 이 어머니의 자책 내리사랑의 별표 별표 순간. 어머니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 고 자책하며 다급히 약을 챙기는 장면은 부부간의 깊은 정을 보여줍니다. 평소 쾌활한 모습을 보여주던 어머니가 남편의 고통 앞에서 보인 솔직한 당황과 미안함은 가족 구성원 모두가 서로의 아픔을 얼마나 크게 느끼는지 드러냅니다. 이는 박서진이 그동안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도 가족을 지키려 했던 원동력이 바로 이러한 내리사랑에 있음을 간접적으로 증명합니다. 삼. 박서진의 불안감 효심의 별표 별표 무게. 박서진이 병원 백십구 비행기 티켓 등을 생각하며 불안감을 감추지 못하는 모습은 그가 짊어지고 있는 가족의 건강이라는 무게를 보여줍니다. 성공한 아들이자 가장의 책임을 나누고 있는 그에게 해외 여행지에서의 부모님의 건강 이상은 자신의 모든 성취를 무색하게 만드는 가장 큰 시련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극도의 불안감은 그가 평소 부모님에게 얼마나 깊은 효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합니다.
해외 여행지 위기 속 시청자 공감대 확산 예고된 다음 주 별표 별표 반전. 이번 사백십삼 회 방송은 단순한 에피소드 이상을 제공했습니다. 이는 여행지에서의 위기라는 보편적인 상황을 통해 박서진 가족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고 다음 주 방송될 해외 여행 사탄에 대한 기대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일. 보편적 경험 여행의 그림자에 대한 별표 별표 공감. 시청자들은 여행지에서 예상치 못한 변수, 특히 부모님의 건강 문제에 직면하는 상황에 깊이 공감했습니다. 살림남은 이러한 보편적 위기를 통해 박서진 가족이 여느 가족과 다를 바 없이 서로를 의지하고 걱정하는 인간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공감대는 박서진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우리 곁의 가족으로 받아들이게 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 다음 주 예고 숨겨진 반전 혹은 치유의 별표 별표 서사. 다음 주 방송될 박서진 가족 해외여행 사탄은 이번 에피소드에서 느꼈던 불안감을 해소하는 치유의 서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버지가 가족들의 극진한 보살핌 속에서 다시 건강을 회복하고 여행을 마무리하는 모습 혹은 박서진이 급히 현지 병원 등 긴급 상황에 대비하는 모습 등이 전파를 탈 것으로 보입니다. 예고된 마지막 여행 이야기에서 가족들이 위기를 극복하고 더욱 단단해진 모습을 보여줄지 시청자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 있는 위기 극복의 과정은 프로그램의 시청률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서진 가족 마카오 여행 갑작스러운 위기, 아버지의 통증과 가족의 뜨거운 사랑. 살림남 사백십삼 회 눈물의 순간. 지난 십일 일 방송된 살림남 사백십삼 회에서는 박서진님이 부모님, 여동생 박효정님과 함께 마카오 여행을 즐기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평온하고 화기애애했던 가족 여행은 늦은 저녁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뒤바뀌었습니다. 관광 일정을 마치고 돌아오던 중 박서진님의 아버지가 다리 통증을 호소하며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은 것. 아버지는 가방에서 급히 약을 꺼내 복용했고 예상치 못한 상황에 가족 모두가 당황했습니다. 아버지는 인터뷰에서 아프지만 좀 움직일 수 있어 여행을 따라왔습니다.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해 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고 말해 안타까움을 더했습니다. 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어머니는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며 다급히 약을 챙겼습니다. 박서진님은 부모님 생각은 안 하고 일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습니다. 병원도 모르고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비행기 티켓을 당장 끊어도 열두 시간은 걸릴 텐데라며 불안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아들 딸하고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서 좀 낫다며 오히려 가족을 위로했습니다. 예상치 못한 여행지의 위기 속에서도 서로를 걱정하고 위로하는 가족의 모습이 시청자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바닥에 주저앉은 아버지 가슴 저린 자책, 아들 박서진의 불안감과 효심의 무게.
마카오의 화려한 야경 아래 박서진님 가족의 이야기는 더욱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날 방송에서 박서진님 아버지의 고통은 단순한 신체적 통증을 넘어 가장으로서 가족에게 짐이 되었다는 자책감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아프지만 아들, 딸이 좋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어 무리해서라도 여행에 동행한 아버지의 마음은 많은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했습니다. 특히 바닥에 주저앉아 고통을 참아내면서도 가족을 향해 괜찮다고 말하는 아버지의 모습은 한국 아버지들의 희생과 사랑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늦게 이 상황을 알게 된 어머니의 다급함과 자신을 책망하는 모습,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는 어머니의 말은 오랜 세월 함께 해온 부부의 애틋한 정을 느끼게 했습니다. 트로트 가수로 정상의 자리에 올라 가족에게 호강시켜주고 싶은 박서진님의 효심은 이번 위기 상황에서 더욱 무겁게 다가왔습니다. 해외여행 도중 발생한 응급 상황에서 병원이나 응급 서비스 연락 방법을 모른다는 불안감, 비행기 티켓을 당장 끊어도 열두 시간은 걸릴 텐데라는 걱정은 박서진님이 단순한 아들을 넘어 가족의 건강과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가장으로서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박서진님 가족의 진솔한 모습을 보며 자신의 가족을 되돌아보고 부모님의 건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사건은 화려한 무대 위 스타 박서진이 아닌 가족을 걱정하는 인간 박서진의 진면목을 드러낸 가슴 저린 순간이었습니다. 서로를 향한 위로와 걱정, 가족의 단단한 사랑, 살림남 다음 주 예고와 시청자들의 응원. 박서진님 가족이 위기를 극복하는 방식은 서로를 향한 위로와 사랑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의 통증보다 아들, 딸이 여행을 즐기는 행복에 초점을 맞추며 오히려 가족을 안심시켰고, 박서진님과 어머니 박효정님은 불안함을 누르고 아버지의 상태를 살피는 모습에서 이 가족이 오랜 세월 힘든 일들을 함께 겪으며 얼마나 단단하게 결속되었는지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방송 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박서진님 가족에게 따뜻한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부모님 두 분 모두 건강하시길 바란다. 박서진 마음고생 심했을 텐데 힘내라. 가족의 사랑이 느껴져서 나도 눈물이 났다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이번 살림남 사백십삼 회는 트로트 스타의 화려함 뒤에 숨겨진 가장 평범하면서도 소중한 가족의 일상 그리고 삶의 무게를 조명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선사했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주 방송에서는 박서진 가족 해외여행 이 탄이 방송됩니다. 갑작스러운 위기를 겪은 이후 가족들이 다시 어떻게 남은 일정을 소화하고 서로에게 행복을 선물할지 많은 시청자들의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박서진님 가족의 이야기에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 방송에서는 아버지의 건강이 호전되어 다시 함께 웃는 모습을 볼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마카오에서 포착된 박서진 가족의 사랑, 삶의 무게와 효심.
지난 십일일 방송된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사백십삼 회에서 가수 박서진 님의 마카오 가족 여행 중 갑작스럽게 아버지가 다리 통증으로 쓰러지는 긴박한 상황은 시청자들에게 단순한 예능 장면을 넘어 가족이라는 이름의 무게와 그 속에서 피어나는 진실한 사랑, 그리고 박서진 님의 깊은 효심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 장면은 박서진 가족이 오랜 시간 함께 짊어져온 삶의 고난과 서로에 대한 헌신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기에 더욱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늦은 저녁 여행지에서 아버지가 쓰러지자 박서진 님은 순간 공황 상태에 빠진 듯 보였습니다. 부모님 생각은 안 하고 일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습니다. 병원도 모르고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몰랐습니다. 비행기 기표를 당장 끊어도 열두 시간은 걸릴 텐데라며 불안함을 감추지 못했던 그의 솔직한 인터뷰는 시청자들에게 깊은 공감을 샀습니다. 이는 박서진 님이 화려한 무대 위의 스타가 아닌 부모님의 건강을 걱정하는 평범한 아들이자 가장의 무게를 짊어진 인간적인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부모님의 헌신과 자식들의 미안함, 가족 간의 깊은 정서. 이날 방송에서 가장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게 만든 것은 부모님의 깊은 헌신과 자식들을 향한 미안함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인터뷰에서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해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고 말했습니다. 여행지에서조차 자신이 짐이 될까 노심초사하며 오히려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아들, 딸하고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서 좀 낫다며 자식들을 위로하는 아버지의 모습은 한국의 전형적인 부모님의 사랑, 즉 자신보다 자식을 먼저 생각하는 깊은 내리사랑을 보여주었습니다. 늦게 상황을 알게 된 어머니 역시 아프면 얘기해야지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며 다급히 약을 챙기는 모습을 통해 가족의 평온함이 혹시라도 깨질까 노심초사하는 아내이자 어머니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이 모든 장면은 박서진 가족이 서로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고 걱정하는지 단적으로 보여주었으며 예상치 못한 여행지의 위기 속에서 서로를 걱정하고 위로하는 가족의 모습이 시청자들의 가슴을 먹먹하게 만든 결정적인 이유입니다. 박서진의 효심과 팬덤 답별의 공감대 형성. 이번 방송은 박서진 님의 가족 사랑과 효심이 얼마나 깊은지 다시 한번 팬덤 답별 여러분에게 각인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과거 오랜 투병 생활과 힘든 가정사를 이겨내고 성공한 그의 스토리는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지만 이번처럼 현실적인 위기 상황에서 드러난 불안함과 자책감 그리고 부모님을 향한 걱정은 그의 효심이 얼마나 진정성이 있는지 보여주었습니다. 팬덤 역시 박서진 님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가족의 소중함을 아는 청년으로 바라보며 더욱 강한 공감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답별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은 박서진 님의 가족이 겪는 어려움 역시 함께 극복하려는 의지의 표현이며 이러한 감정의 교류는 박서진 님의 활동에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다음 주 박서진 가족 해외여행 이 탄 방송에 대한 기대와 함께 많은 시청자들이 이 가족이 남은 여행을 무사히 마치고 행복한 모습으로 돌아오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습니다. 박서진 님의 음악과 더불어 그의 인간적인 모습, 가족 사랑이 담긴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시청자들에게 오랜 감동과 위로를 선사할 것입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카오의 밤 예상치 못한 위기 속 피어난 가족의 지난 십일 일 방송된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 사백십삼 회에서 가수 박서진님과 가족들의 마카오 여행 중 부친의 갑작스러운 다리 통증 호소로 인해 긴박하게 연출된 상황은 시청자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화려하고 평온했던 여행 일정 속에서 느닷없이 찾아온 위기는 박서진 가족이 오랜 시간 함께 견뎌온 삶의 무게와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을 재조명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길거리에서 쓰러져 앉은 아버지는 아프지만 좀 움직일 수 있어 여행을 따라왔다. 뭐라도 해주고 싶은데 아무것도 못해주는 내가 짐만 되는 것 같아서 미안했다고 인터뷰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고백은 가족에게 짐이 되고 싶지 않은 부모님의 가장 깊은 곳에 자리한 애틋한 사랑과 희생정신을 보여주었습니다. 늦게 상황을 파악한 어머니는 나만 푼수같이 신랑 아픈지도 몰랐다며 자책하는 모습을 보여 가족 모두가 서로를 얼마나 깊이 걱정하고 있는지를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박서진님 역시 부모님 생각은 안 하고 일정을 너무 무리하게 짰나 싶었다. 병원도 모르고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몰랐다며 자신을 탓하는 모습을 통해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두는 그의 진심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여행지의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은 박서진 가족이 서로를 향해 보내는 깊은 위로와 사랑을 극적으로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트로트스타 박서진 고통의 시간을 넘어선 효도. 박서진님은 어린 시절부터 두 형을 잃는 아픔과 부모님의 투병 등 쉽지 않은 가정사를 겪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구의 신이라는 별명과 함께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으로 정상급 트로트 스타로 우뚝 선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의 영광을 넘어 가족의 고통에 대한 보상, 즉 빛나는 효도의 상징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번 해외여행은 박서진 님이 경제적 성공을 통해 부모님께 선사하고 싶었던 가장 큰 선물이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행지에서 닥친 위기는 그가 아무리 성공했더라도 가족의 건강이라는 가장 근본적인 문제 앞에서는 여전히 나약한 아들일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백십구를 어떻게 불러야 할지도 모르는 낯선 곳에서 느꼈던 그의 불안감은 부모님에 대한 깊은 걱정과 사랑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박서진 님의 인간적인 고민과 책임감을 드러내며 시청자들에게 더욱 깊은 공감을 얻었습니다. 그의 효도는 단순히 물질적인 것을 넘어 부모님과 함께하는 소중한 시간 그 자체에 있음을 이번 방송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살림남 시즌 이 휴먼 다큐멘터리의 힘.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이는 단순한 관찰 예능을 넘어 스타의 삶을 통해 보편적인 가족의 모습과 희로애락을 담아내는 휴먼 다큐멘터리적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서진 가족의 이번 여행 이야기는 성공한 스타의 화려한 일상보다 아버지의 갑작스러운 통증 앞에서 당황하고 서로를 위로하는 지극히 인간적인 가족의 모습을 조명함으로써 시청자들에게 강한 공감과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특히 나는 괜찮다, 너희만 좋으면 됐다, 아들, 딸하고 돌아다니면 기분 좋아서 좀 낫다며 오히려 가족을 위로했던 아버지의 말씀은 오랜 세월 고난을 이겨낸 부모님의 강인한 정신력과 자식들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러한 진솔한 이야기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가족의 소중함과 부모님의 건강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는 깊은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다음 주 예고된 박서진 가족의 해외여행 뒷이야기 역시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함께 극복해 나가는지, 서로를 향한 가족의 사랑이 어떻게 더 단단해지는지를 담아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청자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은 이러한 진정성 있는 방송 제작에 큰 힘이 될 것이며 박서진 가족에게도 큰 위로와 격려가 될 것입니다.